금요일이면 오히려 좋다고? 그래? 불금에 놀다 와야지. 어딜 가? 친구랑 논다고?
얘들아, 와이프 친정 간대. 같다.
아직 안 갔잖아. 여기 있잖아. 문 앞에 놓고 얘기하고 난리야. 안 갔는데. 아, 놀아도 돼. 응, 놀아도 돼. 방탕하게 놀아도 돼? 너 뒤질래?
가 맨날 오.
방탕하게 노는 건 뭐야? 알려줘. 화끈하게 놀고 이렇게. 아니 뭐냐고.
BTS도
아니 BTS는 방탄이잖아요.
방탄은 인정이지.
방탕이랑 방탄도 내가 모를까봐. 방탕하게 놀아. 놀아도 돼. 진짜? 응, 진짜야. 놀아도 돼. 나리야, 놀지 마.
보내주니까네.
방금 약속 취소하고 다시는 나 찾지 말라고 했어.
<laughs> 아니 이게 너무 극단적으로 가지 말라는 거야.
야.
<laughs> 아, 놀아도 된다고. 근데 이게 그렇게 애매하게 구는 이유가 뭐야? 어? 뭐겠냐고.
그래 그래. 와서 챙겨.
그래, 그러자. 그냥 놀고 와서 더 재밌게 놀아줘. 그러면 되겠다. 그러면 되나? 그러면 돼. 그냥 그만 얘기하자. 잘 모르겠어. 때려쳐. 아, 어이없어. 아, 나만 당한 것 같아. 여러분들이 막, 어? 마누라 친정 같다! 이러면서 먼저 했네! 생각해보니까. 맞지? 언니가 했네.
내가용
또 우리 탓이지 또.
장난하나, 여우신이. 여우신이 만만해? 어이, 이나리 신도. 여우신이 만만하냐?
근데 부키가.
근데, 아, 짜증나! 우리가 얼마나 봤는데. 아니 근데 미안한데 따지고 보면 모래 봐서 만만해 보이는 게 아니라 처음부터 만만하게 생각했으면서요. 아, 엥, 엥. 또 당당하지 뻔뻔하지.
보여주면 생각해볼지.
아, 또 놀릴 거 하면서 <laughs> 위험 하나도 없어 이러면서. 이 녀석들 오늘 까불어.
함께 놀아주셔서 감사.
완전 여우신한테 까불었어.
식사 맛있게 하시고 잘 자고 푹 자요. 오늘도 고마웠어요.
너네 두고 보자. 까불어. 잘 자던가 말던가 밥 먹던가 말던가 마음대로 해라.
묵고 내 화이팅하고 잘 자고
오늘도 신사에 놀러 와줘서 고맙던가 말던가.
밥 만나게 먹.